만취한 택시 승객이 기사를 마구 때리고 택시까지 부순 사건 지난주 보도해드렸는데요. 이런 일 또 발생했습니다. 목적지인 집까지 제대로 왔는데 술에 취해서 자신의 집이 아니라면서 기사를 계속 때린 겁니다. 당시의 영상 한번 보시죠. 이재경 기자입니다.
택시 뒷자리에 타고 있던 승객이 자신의 집이 아니라며 욕설을 내뱉습니다.
왜 내려? 돌아가라고 우리 집. 내 돈 줄 테니까 돈 줘. 돌아가, 이 씨발 아니잖아 여기는.
그러고는 조수석 쪽 문을 열어 기사의 왼쪽 팔을 발로 찹니다.
열어. 열어, 씨발.
운전석 쪽으로 자리를 옮긴 승객은 기사의 멱살을 잡고 얼굴과 어깨를 수차례 발로 가격합니다. 70대 택시기사가 30대 남성에게 무차별 폭행을 당한 건 지난 6일 새벽 2시 45분쯤. 승객은 도착한 곳이 자신의 집이 아니라며 기사를 때렸습니다. 택시기사는 전치 2주 진단을 받았습니다.
가슴 쇄골 부위 쪽하고 어깨 쪽, 귀 밑에 쪽으로 그리 차마랑신가 많이 쓰리고 좀 아픈 실정입니다.
지난달 26일 밤 김해에서도 택시 승객이 기사를 마구 때리고 차량까지 부순 사건이 발생했습니다. 택시 기사들은 의리여서 맞을 수밖에 없다며 자신들의 인권도 존중해달라고 호소합니다.
기사의 인격을 존중하고 왜 우리인데 그렇게 공격을 하겠습니까? 저희 직업상 그건 할 수 없다고도 생각해야 되겠습니까?
MBC 뉴스 이재경입니다.